안녕하세요. 정리마법사 봉미경입니다. 이번에는 바지 접기 할 거예요. 바지는 걸어서 많이 보관하시죠? 뭐 집게나 이런 걸이들을 활용해서 많이 보관하시는데요. 바지 중에서 청바지, 면바지 이런 것들은 접어서 보관하셔도 그리 어, 나쁘지 않습니다. 어, 왜냐면 청바지나 면바지 같은 건 그런 바지들은 뭐 구, 그게 구겨지는 멋, 또 무릎 나오는 멋, 네, 그 멋에 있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오늘 청바지, 면바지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바지는 걸어 놓기도 하지만 또 접어서 보관하기도 합니다. 특히 청바지, 면바지, 어, 무릎 나오고 구겨지는 멋에 입는 그런 바지들은 접어서 보관하는데요. 자, 바지 접을 때 중요한 것은 여기 이 미디 부분이에요. 요거를 어, 튀어나오지 않게 일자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쉽게 일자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지랑 모든 하의는 앞판이 안으로 들어가게 접는 것이 보기 좋다고 했어요. 그래서 앞판이 위로 올라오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미디 부분이 문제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잡아줘요. 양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자가 되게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한쪽으로 접어 놓고 요거 이렇게 하면 일자가 됐죠. 아주 쉽게 일자가 됐어요. 다시 한번 할까요? 자, 이렇게 앞판이 위를 보게 놓으시고요. 요 가운데 미디 부분을 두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일자가 되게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죠? 그럼 요거를 살짝 접고 그 다음에 한쪽을 접어주면 아주 쉽게 매끈한 일자가 됐어요. 그래서 바지 접을 때 반 접었음, 음, 바지를 접기 위해서 반을 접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미디가 나오는 거를 일자로 만들어 주는 게 바지 접기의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는 반을 접고요. 저는 이게 어린 아이 바지예요. 그래서 짧으니까 여기서 또 이렇게 반을 접는데 이 뒷주머니가 보이도록 반을 접어 주셔서 여기가 보이게 세로 수납해 주셔야 요 바지는 뒷주머니를 보고 찾아 입어요. 우리가 티셔츠는 앞에 판 앞에를 보고 찾아 입지만 바지는 뒷주머니를 보고 찾아 입습니다. 그래서 이 뒷주머니가 보이도록 수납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 바지 접기 해봤습니다.
바지를 접어보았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방법인가요? 바지 접기 앞으로 꼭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공간이 절약됩니다. 정리는 습관입니다. 습관은 인생을 바꿔줍니다. 매일 정리하는 습관으로 인생을 개척해보는 건 어떨까요? 정리마법사 봉미경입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